빨간 모자.
빨간 모자야, 할머니께서 감기에 걸려 많이 편찮으시다는구나. 음식을 싸줄 테니 병문안을 다녀오렴. 한눈 팔지 말고 곧장 할머니 댁으로 가야 한다. 알았지?
네, 다녀오겠습니다. 음식도 가득하니 <laughs> 빵 조금만 먹고 가야지. 음, 꽃밭에서 먹으니까 꿀맛이야.
안녕, 빨간 모자 아가씨. <laughs> 여기서 그 맛있는 빵을 먹으면서 뭐 하는 거야? 빨간 모자야, 어디 가니?
음, 할머니가 편찮으시다고 해서 병문안 가는 거야.
할머니께 꽃을 선물해드리면 무척 좋아하실 거야. <laughs>
그래?
음, 그럼 난 먼저 가볼게. 안녕. 빨리 가서 할머니를 먼저 잡아먹어야지.
<laughs> 어리석은 빨간 모자.
<laughs> 이제 거의 다 먹었으니까 할머니한테 가볼까? <laughs> 꽃도 다 담았어. 이제 출발. 할머니, 빨간 모자 왔어요.
아이고, 귀여운 내 빨간 모자야. 왜 이리 늦었니? 내 옆으로 좀 오렴.
네, 할머니 많이 아파요? 할머니, 할머니 입이 왜 이렇게 커요?
그건 말이다. 너를 한 입에 잡아먹기 위해서란다.
음, 정말 잘 먹었어.
아니, 누가 저렇게 심하게 코를 골지? 오라, 늑대가 할머니와 빨간 망토 아가씨를 삼켜버렸구나. 으, 내가 꼭 구해줘야지.
아!
오늘도 정의를 위해 달렸다.
할머니, 죄송해요. 앞으로 한눈 팔지 않을게요. <laughs> 끝.